저 광야 같은 세상에서 끝없이 방황하던 저희들을 큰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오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은혜, 그 크신 사랑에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이 세상의 어떤 근심 걱정에도 얽매이지 않고 오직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헤쳐나갈 것을 다짐합니다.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주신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복을 주시고 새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지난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볼 때에도 저희 자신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모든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고자 할 때마다 우리 주님 친히 찾아오셔서 개입하시고 간섭하시고 도움의 손길을 펼쳐주심을 기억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삶의 현장에서 수고한 보람을 얻게 하시고 얻어진 물질의 한 부분을 주님께 드리는 복 있는 손길이 되게 하심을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온 정성과 마음을 다하여 이 귀한 예물을 바칩니다. 바치는 손길마다 다시 한번 손잡아 주시고 그 손길마다 주님의 능력과 평강이 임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화의 왕으로 오신 하나님 아버지, 온 세계가 역사의 격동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강대국들의 군비 경쟁과 치열한 경제 전쟁 속에서 미국의 대통령 교체의 여파가 군소 나라들마다 요동치게 하고 있습니다. 그 한가운데서 험난한 가정을 지나가는 이 민족이 국론이 분열되지 않도록 모든 백성들이 낮은 자세로 겸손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한 쉼없는 기도를 드림으로 이 민족이 영적 안전지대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으로부터 임하는 평화를 사모하는 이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주인이 되시며 삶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귀한 예물 주님의 제단 앞에 올려놓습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주님의 응답을 기다리며 바칩니다. 저희들의 삶의 모든 영역이 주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고백하면서 바칩니다. 삶에 지쳐 힘들 때마다 모든 일을 주님께 묻고 성경적인 안목을 가지고 해석하고 판단할 수 있는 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부활과 영향력이 흘러넘치게 하시사 아무리 비대면 사회의 시대 속에서 그 오는 불안감과 우울감이 있다 할지라도 슬기롭, 슬기롭게 이겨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경제가 살아나고 직장과 기업이 성장하고 소득이 늘어나며 평강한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총회를 하고 결산을 하고 새로운 계획을 세우는 우리 교회가 충성된 종에게 내리시는 주님의 영광의 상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머니의 기도와 할머니의 기도를 들으시고 자녀들이 잘되고 손주들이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군대에 복무하는 자녀, 학업에 매진하는 다음 세대, 직장을 통하여 꿈을 성취해 가고자 하는 우리 모든 젊은이들에게 그 열매가 담을 넘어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모든 권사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시고 그 속사람이 날마다 새로워지며 영안이 밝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귀한 예물 주님 앞에 올려놓습니다. 각기 다 다른 형편과 사연을 담아서 올려놓습니다. 헌금하는 손길을 붙들어 주셔서 그 모든 통로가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